코로나19로 인해 스포츠계에 큰 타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메이저리그는 연봉 삭감과 관련해 사무국과 선수들 사이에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훈련 기간을 포함해 10달로 계산하는 KBO와 달리 메이저리그는 등록 일수로 연봉을 계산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메이저리그 연봉 지급안은 크게 5가지입니다. 지난 3월 27일 경기수에 비례해 연봉을 책정하기로 합의했는데요. 82경기를 치르고 연봉의 50.6%를 받는 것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무관중 개막이 불가피해진 상황이 되자 MLB 사무국은 시즌 수익의 5대5 분배를 제안했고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는 이를 반대했습니다. 그 후 다시 MLB 사무국은 최저 연봉자는 46.5%를 지급하고 연봉이 높을수록 삭감폭을 높이는 방안을 제시했지만 이 역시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의 반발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연봉 삭감 문제로 메이저리그 사무국과 선수 노조의 공방전이 계속 이어지던 가운데 6월 선수 노조의 제안이 있었습니다. 3월 27일 합의 내용으로 114경기를 진행해 연봉의 70.3%를 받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MLB 사무국은 당연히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의 제안을 거부한 MLB 사무국은 기존 82경기보다 경기 수를 줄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50경기로 대폭 축소하고 31%의 연봉을 지급하는 방향으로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MLB 사무국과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의 연봉 삭감 공방전이 계속되며 올해 MLB가 열리지 못할 수도 있다는 회의적인 시각이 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연봉 협상안에 의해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추신수, 류현진, 최지만, 김광현 선수의 연봉은 어떻게 될까요? 앞에서 살펴본 5가지 안에 대한 메이저리그 한국 선수들의 예상 연봉입니다. 적게는 30% 삭감에서 많게는 75% 삭감이 예상됩니다. MLB 사무국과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의 협상은 과연 가능할지, 2020년 메이저리그는 열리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세계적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